안녕하세요. 라멘떼입니다. 아, 육십 대 피부관리로 아, 여러분 여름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여름철 육십 대 피부 얼마나 많이 망가졌겠어요? 저도 이제 휴가 갔다 오고
아, 이 얼굴은 이제 어떻게 도대체 회복을 시킬까, 육십 대 피부를 처지지 않고. 제일 먼저 여름철은 어, 많이 태웠을 거예요. 저도 여름 휴가를 다녀오고 얼굴이 많이 좀 이렇게 거뭇거뭇하고 시커맸는데, 저희 라멘떼 하면 이 태반 비누 아시죠? 그리고 저희 신도림 피부관리에서도 이렇게 마사지를 이 거품을 내서 충분한
마사지하는 게 저희 육십 대 어, 피부로 유명한 신도림 피부관리에서도 저도 이렇게 매번 마사지를 받거든요. 근데 저희 이제 홈케어로 육십 대 피부를 어떻게 매일매일 밥 먹듯이 영양을 주는지 오늘
라멘떼 이 태반 비누, 이 비누로 거품을 충분하게 냈고요. 오늘 어, 아침에 열심히 이 비누로 투명하게 하고 난 다음에 저는 이 라멘떼 마스크팩이 얼마나 제 얼굴을
하얗게 했는지 몰라요. 그러니까 여름철에는 어, 아무리 그 시중에 나와 있는 마스크팩도 많지만 저희 라멘떼 이 시플라 마스크팩 한 장으로도 굉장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. 이 육십 대 피부는. 저희 여름철 되면은 땀으로 인해서 모공이
많이 넣었기 때문에 많이 처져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저희 이제 육십 대 피부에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은 기계를 사용해야 돼요. 기계를 사용하지 않고서는 아무리 좋은 화장품도 그 내가 백 퍼센트 만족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, 어, 저는
이 초음파 이 기계로 집에서 어, 신도림이나 저희 라멘떼 에스테틱에서 이 지금 보시면 어, 이 이지에프 젤이거든요. 여러분 이지에프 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리고 이 이지에프 젤 가지고 제가 여기
이 기계로 목부터 저는 매번 이 초음파 기계를, 어, 화장하기 전에 오 분 이런 식으로 목부터 여기에 보면은, 어, 드리릭하는 탄력 라인까지 있어서 저희 이 샵에서
굉장히 인기 있죠. 이지에프 성분, 천연 성분으로 유명한데 이 이지에프 성분이 세포 재생 빨리 회복시켜 주는데 가장 좋거든요. 저는 목 관리부터 충분하게 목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서
이 처지지 않게 이걸 가지고 초음파, 이 초음파 비타민 투여 여러 가지 효과를 볼 수 있는 제가 이 초음파 기구로 홈 케어 이 육십 대 피부를 건강하게 관리하는데, 이 에스테틱
신도림 라멘떼나 은평 라멘떼에서 이걸 가지고 가서 집 샵에서 하면 굉장히 충분하게 도포해서 바로 재생되는 얼굴을 볼 수가 있고요. 저처럼 육십 대 피부 늘어지지 않게 매번, 어, 신도림 피부관리, 은평 피부관리실에서
꼼꼼하게 이 육십 대 피부 관리를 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처지지 않고 피부과 가지 않으셔도 이 탄력 있는 육십 대 피부를 만들 수 있답니다. 자, 다음에는 제가 가을에 필요한
아주 빅뉴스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